반갑습니다. 한화오션 주주 가족분들 주식을 쉽게 이 대표 인사드립니다. 한화오션이 산업은행의 지분 매각으로 인해서 3일 연속 지속적으로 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가족분들 가장 궁금한 게 뭐예요? 반등이 언제 나오냐죠. 그리고 반등이 나오기는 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가장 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 75,000원을 기준으로 좀 여러분들께 분석 내용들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 75,000원을 지켜주고 반등하는 모습, 그리고 75,000원 밑으로 빠졌다가 반등하는 모습, 75,000원 기준으로 우리 매매 전략이 좀 달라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그에 대한 매매 전략들 지금 바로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수급 상황을 좀 지켜본다라고 하면은 극명하게 딱 갈렸어요. 보시면은 어제죠. 어제는 이제 은행이 이렇게 산업은행의 블록딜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기관들이 똑같이 매도하는 모습 나왔었고, 그 물량을 지금 외국인과 개인이 받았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만한 요인이 연기금이 지속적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기관의 매도세에도 연기금 쪽에서는 매수세가 아직 살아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우리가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두 물량들 아직 다 받지 못하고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지금 이런 모습들 때문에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지속적으로 빠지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우리가 75,000원을 지켜주냐 못 지켜주냐의 싸움이 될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75,000원 라인이 어떤 라인이냐 하면은 앞에서 만들었던 요 물량대 상단 물량 75,000원을 지지로 삼았던 곳, 그리고 75,000원을 저항으로 삼았던 곳, 다시 한번 지지, 저항, 지지, 여기서는 다시 한번 더 저항, 그리고 여기서는 다시 한번 더 지지 물량대로 삼았었죠. 최근까지는 이런 곳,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나뉘었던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가 75,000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75,000원을 위에 있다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75,000원 위에서 물량대를 만들어준다라고 하면은 위로 올라갈 확률이 점점 올라가게 되는 것이고요. 올라가는 시기 자체도 좀 빨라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75,000원 밑으로 내려온다. 어떻게 돼요? 지금 이평선상으로 21선, 61선 밑으로 내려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급 자체가 좀 깨지는 상황이 계속해서 만들어집니다. 수급이 깨진다라는 이야기는 뭐예요? 기관이라든지 외국인들의 그런 물량들이 매수세에서 매도세로 계속해서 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고, 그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 음봉으로 빠지면서 다시 한번 더 7만원 라인까지도 한번 확인해 보는 상황 만들어질 수 있다. 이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은 도대체 이건 무엇이냐? 정말 극명한 개미털기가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거 내려오면서 이제 계속해서 내려오면서 아까 수급 상황으로 보시면 확인해 보시면 아셨겠지만 어제 외국인과 함께 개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물량을 받았어요. 이제는 개미들도 아는 거예요. 아, 한화오션은 어차피 나중에 올라갈 종목이니까 내려오면서 받자. 이쯤이면 바닥이겠지, 이쯤이면 바닥이겠지 하면서 계속해서 받고 내려오는 겁니다. 물론 저 개인 물량 속에, 이 속에 세력들도 당연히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의 물량들을 뺀 일반 개인들, 일반 개미들도 분명히 이런 모습으로 세력들을 따라오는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밑으로 한 번 더 빼면 어떻게 된다? 그 개미들은 버티지 못하고 손절하는 모습 나올 것이고, 이 위에서 따라 올라갔던 사람들, 아직 버티고 있었던 개미들도 이제는 한번 털어내는 모습이 분명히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주가는요, 결국 세력들과 개미들의 눈치 싸움이에요. 원래는 세력들이 돈을 버는 판이죠. 주식이라는 거 어쩔 수 없어요. 세력들은 돈도 거의 무한대에 가깝고 시간도 거의 무한대에 가깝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우리가 세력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세력들이 거의 주식을 움직인다. 여러 가지 재료와 여러 가지 세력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개미들은 세력들을 따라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세력들은 그 개미들을 놓고 가려고 하는 거고, 떨궈내고 가려고 하는 거고, 우리는 눈치를 보고 있는 거고, 이 눈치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이 대표 영상을 보고 계신 거고, 이거예요 여러분들. 세력들을 거스리려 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자, 심리를 파악하는 것, 일단 7만원까지 내려오는 거는 무엇이다? 무조건 개미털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결론은 제가 계속해서 정해드렸었잖아요. 결론은 한화오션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거, 이걸 결론으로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가장 우리가 생각하는 게, 주식은 비쌀 때 팔고 쌀 때 사자. 그러면 주가가 내려오면 뭐가 되는 거예요? 쌀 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하자? 사자. 왜? 올라갈 종목이니까 결론적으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가를 좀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쌀 때가 언제냐? 이걸 몰라가지고 우리가 내가 사면 빠지고 내가 털면 올라가고 이게 되는 거잖아요. 쌀 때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차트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좀 제대로 해볼 줄 알아야 되고, 앞에 물량대에 어떤 식으로 이 물량대가 형성된 그 계기, 이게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이 물량대를 75,000원을 기준으로 위아래를 만들어 놓은 것인지 이에 대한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깨졌을 때, 그리고 이게 깨졌을 때는 지금 세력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를 좀 알게 돼야 되는 것이고, 그런 생각들을 이런 지표들, 여러 가지 지표들 있죠. 이평선이라든지 거래량이라든지 그 외에 피보나치라든지 엘리엇 파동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걸 확신을 갖는다기보다는 이걸 100% 우리가 맞다라고 보기보다는 이런 여러 가지 재료들, 여러 가지 지표들을 통해서 세력들의 마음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이걸 얼마나 잘하느냐가 주식을 잘하느냐 못하느냐로 나뉘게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표는 여러분들 그동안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단기적으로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분명히 차트 제대로 보고 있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이에 대한 하락도 이미 올라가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절대 여기는 보유자들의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이제는 신규 또는 추가 물량을 원하시는 분들의 타이밍이 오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1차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75,000원 부분에서 한번 멈춰주는 모습 보여주게 될 텐데, 그럴 가능성이 높은데 이 상황 속에서 멈췄을 때 이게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의 개미털기 70,000원까지의 하락을 준비하고 있는 것인지 이런 내용들은 수급적으로 차트적으로 분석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연휴 기간에 다시 한번 더 좀 한화오션 관련해서 집중적으로 분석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 놓으시고 오늘의 차트 좀 끝난 다음에라도 이번 연휴 동안 꼭 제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소통방 내에다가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지만 내일 휴장이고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도 모두 휴장이에요. 이렇게 휴일이 지속적으로 오래 지속된다라고 하면은 시장의 힘이 빠집니다. 왜? 시장 불안정성 때문에 지금 현재 관세로 인해서 시장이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처럼 휴장이 길어지면은 리스크가 어마어마하게 커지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시장에 돈이 별로 안 돈다. 시장에 돈이 빠져나가는 모습들이 많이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조금 여유롭게 빠지더라도 좀 지켜봐, 그냥 편하게 지켜보시면 될 것이고요. 75,000원만 지켜주는지 안 지켜주는지 이런 상황으로 보시면 된다. 그리고 궁금하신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셔서 제가 주말에 올려드리는 그런 분석 내용들, 차트적인 분석들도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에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들을 좀 더 구체화해서 수치화해서 가격적인 면으로 여러분들 비중 관리에 대한 확인으로 안내를 매매 전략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매매 전략을 좀 공유받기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2686-5534로 하나라고 두 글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연휴 기간 동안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무료 매매 전략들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바로 하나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소통방 들어와서 나도 같이 좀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들어보고 싶고 매매해보고 싶고 같이 주식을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링크 제가 올려놨습니다. 입장 요청하시면 이런 식으로 저한테 알람이 와요. 알람 오면 여러분들이 한화라고 메시지 보내주신 거 확인하고 나서 수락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화 메시지 보내주시고 입장 요청하시면 된다라는 거, 매매 전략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현재 보시면 알겠지만 외국인이라든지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우리나라 시장이요. 이것은 결국 우리나라가 연휴 때문이다. 연휴 리스크 때문에 지금 시장에 돈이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는 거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전에 3월 초에 막 미친 듯이 빠질 때 그때보다는 큰 매도세가 있는 건 아니다. 그때는 막 5천억, 6천억 막 이런 식으로 1조 막 이렇게 빠져나갔었는데 지금은 일단 1,000억 단위 이렇게 아직 오전이긴 하지만 1천억 정도 빠져나가는 것으로 봐서는 그냥 조정기간이다. 우리나라 지수도 조정기간을 이어가는 것이고 일단 연휴가 끝나고 나서부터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시작되는 그런 차트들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상황들 제가 면밀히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무료 전략으로 같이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공유 받으신 그 매매 전략 꼭 욕심 부리지 마시고 같이 따라오시면 큰 수익 다시 한번 더 얻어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대표였습니다.